오늘은 라연이가 태어나 처음으로 뮤지컬 공연을 보러 간 날이에요.
라연아, 엄마랑 뮤지컬 보러 가자.
엄마는 오늘도 오두방정이네요.
그래도
차 안에서부터 신난 라연이는 요즘 가장 좋아하는 제이레빗의 해피띵즈를 열심히 따라 부르고 있어요.
타타가야 이든 도와 비행기지 히티메고 피피팅.
그렇게 한 시간 동안 신나게 쉬지 않고 노래를 부른 라연이가 드디어 공연 장소에 도착했어요. 여기는 창원 삼일오 아트센터랍니다.
이거 뭐예요? 엄마 이거 뭐예요?
징검다리네요.
이건 나를 어떻게 하지?
응? 징검다리는 이렇게 점프 점프해서 조심조심 건너야 돼요.
날씨가 너무 추워서 공연장 근처를 잠시 구경하고 바로 안으로 들어왔어요. 오늘 공연은 대극장에서 열렸어요. 깨비키즈의 백투더 공룡 배틀이에요.
아니 모르겠어. 기다릴 수 없어. 만지지 말고.
아직 티켓 발매도 시작하지 않았는데 빨리 깨비키즈를 만나고 싶은 라연이는 너무 힘들어했어요.
여기
라연이 공룡 뮤지컬 기다리기 힘들어요? 음? 기다릴 수 있어요?
지금 안다까마.
기다림에 지친 라연이를 야광봉으로 겨우 달래고 드디어 티켓을 발권했어요.
우리 공룡 뮤지컬 티켓이에요. 깨비키즈. 그리고 여기 물고기도 주셨어요.
선물이야?
아니요, 나중에 공룡이 물고기를 잡으러 올 거래요. 재밌겠다. 이따가 공룡이 잡아먹으러 온대. 우리 꼭꼭 숨겨두자. 물고기 주세요. 물고기 주세요. 앙, 양.
시장은 고기 좋아하잖아.
물고기 주세요. 아.
안돼, 아 이거 먹어. 아, 안돼, 안돼. 이거 가다 아니야 너.
아, 이거야.
해봐요. 이렇게 또요.
공룡놀이로 라연이 기분이 풀렸어요. 다시 신나서 노래를 부르네요.
이렇게 또 따라갔습니다. 또요. 킹키.
라연이 가방에 뭐가 들어있어요?
봐요.
물고기네?
이거 치치노가 먹은 거.
스피노사우루스한테 줄 거예요? 냠냠냠 맛있게 먹겠다.
치치노가.
그렇게 기나긴 기다림이 끝나고 드디어 공연 입장 시간이 되었어요.
우리 자리로 갈까?
생각보다 큰 공연장 크기에 순간 라연이가 얼음이 되었어요. 화려한 무대가 시작되었어요. 아쉽지만 공연 영상은 녹음하거나 촬영할 수 없어요. 신나게 공연을 즐기고 있는 라연이랍니다.
이제 우리 뮤지컬이 끝났어요. 라인 재밌었어요?
이게
그래도 득템한 정강봉으로 경찰놀이를 하며 아쉬움을 달래는 라연이. 오늘 희쌤과 라연이의 첫 뮤지컬 나들이는 이렇게 끝이 났답니다. 친구들 이제 안녕.